자, 서브 넣으시고요. 돌아서서 삼 구 한번 해보세요. 서브를 여기다 넣으세요. 저 리시브 거기다 돌아서서. 그렇지. 자, 지금도 약간 딱딱해 느낌이. 자, 게임할 때 내가 루프 드라이브가 많이 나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준비. 자, 그렇지. 자, 우리 이거 어제 연습했었어요, 사실. 그죠? 움직일 때, 이제 움직일 때 힘을 너무 많이 쓰지 말아라. 그러면 내가 첫 번째 동작이 서브 넣을 때도 힘이 들어가면 또 내가 이걸 움직일 때 또 힘을 주죠. 그럼 드라이브 할 때 이렇게 돼야 돼요. 그죠? 움직일 때는 유연하게, 뭔가 이게 딱딱 이런 느낌이 아니고 슥, 슥 이렇게 뭔가 자연스러우면서 부드러우면서 민첩하게. 그렇지. 그렇게 한 다음에 그렇게 움직이면 임팩트를 세게 할 수 있잖아. 근데 나는 어떻게 하냐면 결국에는 공 칠 때는 루프 드라이브밖에 못해요. 왜냐하면 내가, 내가 힘을 너무 많이 주고 있어서. 그죠? 움직임은 부드럽게, 임팩트는 강하게. 아, 그렇지. 나이스. 지금 잘하시죠? 그러니까 선수들은 그 빠른 공도 루프 드라이브가 많이 나오지 않아요. 완전히 늦지 않는 이상. 그죠? 근데 움직일 때 되게 민첩하게 촥, 촥 이렇게 움직이는데 유독 나는, 네, 이거 이 상태에서는 공을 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움직일 때 힘을 너무 다 써버리는 거야. 다 써버린다기보다 뭔가 딱 끊어지는 그런 느낌? 그죠? 흐르지 않아요. 자, 한 번 더. 자, 부드럽게 움직이고, 자, 그렇지. 나이스. 그죠? 알고 있으면은 무조건 드라이버가 계속 이렇게 나와야 돼요. 준비. 자, 그렇지. 지금 잘했어요. 근데 지금 방금은 서브 넣을 때 서브가 너무 셌어요. 어? 부드럽게. 서브 넣을 때도 부드럽게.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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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다시, 다시. 서브 잘못 넣었어요, 지금. 자, 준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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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오케이. 또. 또. 자, 유연하게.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그런 느낌으로. 잘했어요. 또 좋아요. 그 드라이브가 많이 나와야 돼요. 자, 부드럽게 움직이고, 촥. 그렇지. 잘했어요. 미스 나도. 미스 나도. 자, Good. 오케이. 나이스 서브. 그렇지. 나이스. 자, 오케이. 자, 이제는 아무 데나 드릴게요. 그치? 지금 이제 어떤, 어, 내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타이밍으로 공을 잡는지 알았잖아. 자, 그럼 그렇게 한번 움직여보세요. 불규칙으로. 아.
그치, 봐봐. 지금도 그렇죠. 예. 이렇게. 예. 딱딱해지면 안 돼요. 부드럽게. 자. 지금, 아니, 지금은 미리 갔어요. 미리 가도 안 돼요. 공이 이렇게 쭉 오면 공하고 같이 이렇게 착 이렇게 돼야 되는데 미리 가도 지금처럼 힘이 들어가요. 타이밍이 안 맞기 때문에. 자, 서브 넣을 때 힘 빼고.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드라이브 해보세요. 돌아서. 자, 자. 그렇지. 잘해. 괜찮아. 잘했어요. 그죠? 뭘 잘했냐면, 루프 드라이브를 내가 돌아섰는데, 잘 돌아선 것 같은데, 루프 드라이브는 하지 말잔 말이에요. 이제 지금처럼 공을 뭔가, 이게 우리가 표현하기에 제낀다, 강하게 친다, 이런 뜻인데, 그런 드라이브를 많이 하시란 말이에요. 그러려면 부드럽게 움직여야 돼요. 딱딱하지 않게. 그렇지. 이런 드라이브가 많이 나와요. 근데 지금 제가 약간 너무 천천히 주긴 했는데, 자, 지금도 히-, 몸에 힘 좀 빼고. 그렇지. 봐. 그리고 서브가 너무 길잖아요. 그죠? 그럼 당연히 리턴이 빨리 오겠죠. 그렇지? 예, 예측하지 말고. 예측하지 말고. 그런 부분들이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더, 더 유연해야 돼요. 그렇죠? 움직임이 훨씬 부드러워야 돼. 그렇지. 지금처럼. 움직임이 부드러워요. 그, 그 공을 칠 때도 이거보다는 촥 이렇게 부드러워야 되고. 자. 축. 그렇지. 봐봐. 지금도 미리 가죠. 미리 가지 말고. 축. 그렇지. 부드럽게 움직이고 강하게 치고. 축. 오케이. 다시. 잘 안 돼요. 딱딱해. 항상 움직일 때 보면 이거는 다른 회원분들도 마찬가지인데 공이 오잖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끝나요. 그게 아니고 뭐 슥 흐르듯이. 그렇지? 오케이. 자, 미리 가지 말고. 봐봐. 이렇게 되잖아요. 드라이브가. 움직임이 끊어지면 지금처럼 드라이브가 탁 끊어져요. 쭉 밀고 가면 이렇게 멀리 나갈 수 있고. 자, 그렇지. 또 힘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드라이브 걸 때 힘 많이 주지 말고. 축. 그렇지. Nice. Good. 또 자꾸 부드럽게 움직이는 느낌을 기억하세요. 그렇지. 천천히 움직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죠? 이 공이 오면 쓱 이렇게 하라는 얘기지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보다 내가 짧게 움직이지 말란 말이에요. 쓱, 쓱 이렇게 유연하고 부드럽게.